본명 김새론, 2000년에 태어났으며 현재 24살이다. 키 167cm, 몸무게 48kg이며 2009년 이창동이 제작한 영화 여행자로 데뷔했으며 2010년 영화 아저씨를 통하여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심은경, 고아성과 함께 충무로를 이끌 대표 유망주 여배우가 되었다. 이때 영화평론가 이동진은 영화 아저씨를 평가할 당시 극중에서 가장 연기를 잘한 사람으로 김새론을 꼽았다. 하지만 2022년에 음주운전으로 강남의 변압기를 박살내서 신사동과 압구정동 일대를 정전시켰다. 이때 교통사고를 내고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도주하여서 김새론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이후 연예계 활동도 정전이 되었으며 최근엔 생활고로 인하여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소문이 있다. 김새론은 만취 음주운전으로 짧은 연기 인생을 마감했다. 2022년 5월 18일 8시경 서울특별시 강남구 신사동 학동사거리 인근에서 김새론이 자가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으로 가드레일 가로수 변압기 등을 3번 이상 들이받고 도주했다. 이때 경찰은 누가 봐도 만취일 정도로 비틀거렸다고 전했으며 사고 직후 음주 측정도 거부하고 주변 일대에 정전을 끼친 것도 문제가 되었지만 만약에 사고를 낸 위치에 주변에서 자칫 보행자라도 있었거나 변압기가 폭발해버리는 사고라도 났다면 그냥 민폐 정도를 넘어서 대형 참사까지 발생할 수도 있었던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다. 3월 8일 오전에 김새론에 대한 첫 공판을 진행했는데 검찰은 0.2% 이상 높은 수치로 음주운전한 후 별다른 조치가 없었다며 벌금 2천만 원을 선고했으며 최후 변론에서 김새론은 가장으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 최대한 선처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다. 배우 김새론은 생활고로 카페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다. 그간 활동 과정에서 모은 돈을 음주 교통사고 처리로 인한 교통사고 보상금, 합의금 및 광고 위약금 등 규모가 워낙 큰 탓에 생활고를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김새론의 소속사가 김새론이 카페에서 알바를 했다는 것을 밝혔지만 네티즌들은 그런 주장에 의구심이 커지고 있다. 그간 방송 등에서 공개한 재력이 상당해서다. 김새론은 서울 성동구에 있는 서울숲 더샵에 입주했는데 이곳의 매매 시세는 24억이다. 또한 고가의 차 세대도 과시했는데 세대 차량의 총 가격만 최소 6억 원이다. 합의금 보상금 규모가 수십억 원이 아닌 이상 생활고를 겪었을 가능성은 낮다는 추측이 나온 배경이다. 김새론은 대선배들 앞에서 심한 욕설을 뱉었다. 과거 김새론이 예능 도시어부에서 낚시를 하던 중 3시간 동안 입질을 한 번도 받지 못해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기다림에 지친 김새론은 욕설이 나올 듯 말 듯 하다가 5시간 만에 첫 입질을 받은 김새론이 고기를 놓쳐버리자 순간적으로 I, X, X 이라고 욕설을 내뱉고 말았다. 김새론은 자신도 깜짝 놀라서 입을 틀어막으며 연신 죄송하다라고 말했지만 당시 현장에 이덕화, 이경규, 허재까지 큰 어른들이 있었던 것을 감안하면 김새론은 XX이란 욕설을 일상어처럼 쓰고 있지 않을까 한다.
새론이
왔어.
만취 음주운전으로 검찰에 송치된 지 한 달 만에 강남에서 술파티를 열었다. 김새론의 생일 파티 초대장이 공개되었는데 초대장엔 준비물 뭉퉁이와 술이라는 문구가 적혔다. 이를 취재한 이진호 기자는 김새론은 진정성 부분에서 의심된다며 자숙을 한다는 것은 연예계 활동을 안 하는 부분도 있지만 본인 스스로가 자중해 아무래도 음주사고를 낸 만큼 아무리 생일이어도 음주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하지 않나라는 의견을 남겼다. 김새론은 성인이 되기 전에 음주와 흡연 논란이 있었다. 김새론의 친구 SNS에 김새론이 맥주, 와인, 담배와 함께 찍힌 사진 여러 장이 올라온 적이 있었다. 김새론은 담배가 있었는지도 몰랐고 함께 사진에 찍힌 친구들도 잘 모른다고 해명한 바 있다. 하지만 당시 친구의 SNS에 올라온 맥주 사진에 대해서는 술을 마시는 친구인 줄 몰랐다며 친구의 뒷조사까지 해야 하는 것이냐고 억울하다는 입장을 밝힌 적이 있다. 그러나 김새론은 직접 그린 캐릭터를 본인 SNS에 공유했는데 사진 위쪽에 전자담배가 포착된 적이 있다. 김새론은 청소년 관람 불가 전문 아역 배우이다. 자신이 출연한 영화 8편 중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가 무려 6편이다. 김새론은 각본이 마음에 들면 청소년 관람 불가에 상관없이 영화에 참여한다고 한다. 연령 제한 때문에 자신이 출연했던 대부분의 작품을 관람하지는 못하지만 영화의 모든 부분을 다 볼 수 없는 것은 아니다. 실제로 김새론은 연기 흐름상 각본을 전부 검토했으며 자신이 출연한 부분은 그 자리에서 모니터링을 했다. 김새론은 어린 시절부터 선정적이고 폭력성이 강한 영화에 출연하여서 그녀가 저지른 음주운전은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한다. 김새론은 영화에서 항상 납치를 당한다. 어릴 적부터 출연한 거의 모든 작품이 불쌍한 일들을 다 겪는 배역들을 맡아왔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납치당하는 배역이 유달리 많다. 2010년에 개봉한 아저씨에서는 마약 관련 집단에게 납치당해 안구가 적출될 뻔했다. 2012년에 개봉한 이웃사람에서는 살인마에게 납치당해서 살해당하였고 2015년에 MBC의 화려한 유혹에서는 인질로 삼기 위해 납치당했다. 2017년에 나온 눈길에서는 일본군에게 납치당해 위안부로 끌려갔다.